8월 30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1분봉 단타매매 오늘 20분 정도 매매 진행하면서 52만원 수익으로 기분 좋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1분 단타매매 같은 경우에는 매수매도 양방향 거래 수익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더 쉽게 접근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과 어떤 식으로 고정진입을 통해서 매매 진행하는지 실전 매매 영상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8월 30일 금요일 오후 8시 59분 금요일 구독자분들과 1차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주의 마무리인 금요일인 만큼 기분 좋게 수익으로 마무리 짓고 싶네요. 또 8월의 마지막이기도 하죠, 오늘이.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 직장인분들은 퇴근하고 다들 오셨을 텐데 기분 좋게 수익으로 마무리 짓고 주말 편하게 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영문자리는 패스하고 천천히 진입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하기 전에는 한 8시 반부터 장 흐름이 상당히 괜찮았는데 일단 지금은 중앙선 라인에서 걸쳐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대성전 볼린저 밴드 지지저항선을 지표로 추가하시면 이렇게 선이 5개 생기실 텐데 중앙선으로 가운데선 기준으로 움직일 때는 패스를 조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중앙선 라인 부근에서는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다른 지표들의 타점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기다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러한 보조 지표들이나 실시간 신호 송출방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분들이라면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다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볼배 하단까지 빠지면 매수 타점이 상당히 좋은데 우선 1분짜리까지는 한 번 더 패스하고 더 하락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주겠습니다. 여기서 노릴 만한 타점은 볼배 하단과 과매도 구간이 동시에 들어가는 구간인데 일단 다음 봉에서 음봉이 한 번만 더 빠져준다면 좋은 타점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
볼배 하단까지 뭐 빠지는 걸 노리는 것도 좋은데 저는 안정적으로 매매하는 걸 좋아해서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전저점에서도 확실히 반등이 바로 나와주네요. 이렇게 되면 저점 반등이 강하다는 거 체크가 됐기 때문에 계속 생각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거 저점에서 반등이 너무 좋아서 매수를 한번 따라가 주겠습니다. 중앙 라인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한 번 더 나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물론 중앙선 기준으로 해서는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 전까지의 상승분을 충분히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가는 5, 4포인트. 그렇죠. 66까지 올라와주면서 2분짜리 매수로 바로 50만원 수익 가져옵니다. 1분 거래 같은 경우에는 시작 가격을 기준으로 시가 대비 소수점 대시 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일단 반등은 나왔지만 조금 반등의 힘이 그렇게 강하게 나오진 못했네요. 3분짜리는 다시 한 번 더 패스하고 조금 더 타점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50만원씩 진입을 하고 있는데 무턱대고 똑같이 따라 하시면 안됩니다. 시드머니의 5% 정도로 고정 진입하시는 게 안전하고 수익도 괜찮습니다. 시드머니가 100만원이신 분들은 5만원씩 고정 진입, 저처럼 50만원씩 진입하시려면 시드머니 1000만원 이상을 기준으로 하셔야 수익이 조금 안정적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수익만 나는 게 아니라 손절할 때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계산을 해둬야겠죠. 일단 앞전에 반등 라인까지 내려와 줬기 때문에 이거 한 번 더 매수로 가보겠습니다. 앞전과 똑같은 자리인데 저점 반등이 활발하기 때문에 지금은 저점에서 내려오는 거는 다 반등으로 노려주겠습니다.
시가는 5, 2포인트. 근데 이번엔 4, 2까지 오히려 저점 라인까지 한 번 더 빠지네요. 이렇게 되면 실격으로 손실이 발생을 합니다. 손실이 날 때도 진입했던 금액만큼만 손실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고정 진입을 항상 강조드리는 겁니다. 고정 진입으로 진입을 해야 손절을 해도 적은 리스크로 손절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비록 실격은 됐지만 이 앞전에 저점부터 시작된 이 저점 라인 반등을 한 번 더 노려보겠습니다. 불매 하단에서의 반등도 노려볼만 하고 지금은 실격이 됐어도 반등을 한 번 더 잡아주는 게 좋겠네요. 여기서 불매 하단이 만약에 반등 주지 못하고 흘러내린다면 이제는 불매 하단이라고 해도 매도로 추세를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18까지 불매 하단이 밀리네요. 이렇게 되면 전저점에서 반등이 다 무시됐고 과매도 구간을 지금 RSI는 진입을 했지만 매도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일목구름도 파란색 구름 라인으로 바뀌었고 파란색 구름 라인을 음봉 캔들이 벗어났기 때문에 이러면 당분간 추세가 이어진다 보고 6분짜리는 매도로 스위칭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분 거래는 매수 매도 양방향 수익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 가지 포지션을 진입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시가는 15포인트, 일단 06까지 빠진 상태. 약간 회복을 하네요. 그쵸. 05까지 이번에 내려와주면서 6분짜리 매도로 50만원 수익 가져옵니다. 자, 이번에 봐야 될 거는 지금 왼쪽 하단 크로스 지표랑 RSI가 과매도 구간에 둘 다 진입을 했을 때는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도 아래꼬리가 말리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결국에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 같지만 이번 자리는 매수로 잠깐 스위칭 해주겠습니다. 단기적인 반등을 한번 줄 자리이기 때문에 7분 자리는 매수로 50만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시가는 05포인트, 15포인트까지는 상승이 나와줘야 되죠.
하지만 93까지 지금 추세가 한 번에 이어지네요. 그냥. 네, 이렇게 되면 반등 잔돌 시도하지 말고 추세에 따라 가주겠습니다. 볼밴 하단 밀리는 거 확인됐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볼밴에서 넓어지는 볼밴으로 바뀔 때는 반등 잡을 게 아니라 추세 따라 가줘야 됩니다. 8분짜리 매도로 50만원 진입하도록 할게요. 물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매매할 때는 이제 타점 공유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신호를 받으실 수 있지만 혼자 매매하시는 것을 종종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들 기억해두면 참 좋습니다. 그쵸, 이번에도 76까지 계속해서 빠져주면서 매도로 50만원 수익 가져옵니다. 네, 이번 자리까지도 한 번 <clears throat> 더 매도로 추세 노려볼만 하죠. 9분도 매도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가는 72포인트, 62포인트까지만 내려와주면 되고, 그쵸, 62까지 내려와주면서 네, 9분짜리 매도 50만원 수익 실현으로 기분 좋게 또 가져옵니다. 이제 슬슬 매도 힘이 빠지죠. 오히려 양봉 전환되고 있어서 뭐 더 이상 욕심을 내기보다는 0분짜리는, 10분짜리는 패스를 하고 그러면 1차는 26만원 수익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고 저는 또 쉬었다가 2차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